네, 반갑습니다. 어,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laughs> 제가 음, 뭐 거시 이야기를 잘 못하는데 몰라서 안 하고 못하는데 그냥 종목만 계속 제가 했었는데 요즘에 어, 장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유튜브도 안 올리고 있거든요. 저도 뭐 음, 안 보고 있는데 음, 많이 힘드실 텐데 이거 보고 있을 시간이 있을까 싶어서 어, 그렇습니다. 그냥 저희 오늘 어, 이제 하반기 끝났잖아요. 하반기 그래서 이제 정산하고 스터디 정산하고 음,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스터디 제가 어, 온라인 스터디, 오프라인 스터디랑 또 다른 스터디까지 해서 세 개 하고 있는데 두 개 스터디를 좀 합쳐서 음, 탐방 관련해서 좀 같이 좀 해볼까 힘을 합쳐볼까 하고 제가 이제 지방에 있다 보니까 음, 지방에 있는 분들하고 저쪽 서울 경기권에 있는 분들하고 같이 뭐 일정 조율해서 가실 수 있는 분들은 음, 가는 걸로 좀 했거든요. 제가 하고 있는 거를 이제 제가 스터디 원들이 본다고 생각하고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뭐, 어, 뭐 지수 이야기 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를 며칠 안 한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음, 보고 싶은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좀 음, 보려고 유튜브도 장도 안 좋고 해서 쉬었고 장을 해봐야 제가 또 지금은 다 같이 빠지는 장이라서 뭐 코스닥 보면은 천이백 개 빠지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게 뭐 뭐가 옳고 그런지 좋고 나쁜지 변별력이 뭐 없을 것 같아서 뭐가 좋네 상대적으로 좋네 어, 뭐 피어 그룹 대비 좋네 나쁜 애를 이제 음 그걸 하려고 뭐 스터디도 하고 유튜브에 제가 기록을 남기긴 하는데 이렇게 장이 전체적으로 폭락할 때는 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유튜브를 좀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저희 텔레그램이나 스터디 하시는 분들 같이 소통하고 있으니까 뭐 뉴스 보고 블로그 보고 뭐 요즘에 뭐 시장 상황 보고 뭐 그런 거는 하고 있습니다. 뭐 힘드시겠지만 저도 힘드니까요. 저 이전에 서울에서 식사할 때 십팔 일까지만 해도 제 거 계좌도 나쁘지 않았었고 <laughs> 그때 다 말씀드렸지만 저희 와이프랑 와이프님이랑 음, 애들 계좌는 플러스가 나 있었는데 지금 이 주 만에 완전히 박살이 나서 음, 그렇습니다. 종목 이야기 해봐야 제가 뭐 했제 그랬제 하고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종목 이야기는 뭐 다음 주에 뭐 시장 봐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저희가 어 이제 반기가 끝났잖아요. 일, 이제 상반기가 끝나서 상반기 끝나면 제가 정리할 자료들이 상당히 많아서 그거 정리하는 날로 시간도 할애를 하고, 어, 또 스터디가 잠깐 한 일주일 정도 쉬어서 다음 주부터는 또 종목들 나오니까 그때 맞춰서 종목에 관해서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오십, 코스피가 오십이 주 최소 금액으로 끝난 것 같아요. 이천삼백오가 오십이 주 최저네요. 그래서 최대 삼천삼백이었는데 거의 일 년 만에 칠월 육일이 어, 일 년 되는 건데 최대가 일 년 만에 거의 천 포인트를 딱 깬 것 같네요. 그래서 음, 그렇습니다. 음, 많이 겪지 못한 걸 이십 년도랑 이십이 년 만에 두 번을 이렇게 경험을 해서 어, 기분이 좋지는 않습니다. 저도. 음, 또 코스닥도 어, 최대가 오십이 주 최대가 천육십이었는데 음, 이제 칠천백까지 음, 떨어져서 오십이 주 최소가 칠백십사였는데 유월 이십삼일이었네요. 근데 지금은 칠백이십구 포인트 하고 있다. 뭐 이거 봐도 뭐 의미가 있나 싶네요. 그래서 뭐 자, 개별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 근데 어, 많이 안 좋으시잖아요. 그래서 안 좋을 때는 원래 본인 학교에서 음, 매 맞으면 옆에 친구가 더 세게 맞으면 조금 더 낫잖아요. 그래서 <laughs> 저희 음, 스터디 하고 있는 거 어, 보면 저희 오프라인 스터디는 이제 이십이 년 수익률로 보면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같아요. 이십구 점 오 퍼센트랑 이십이 점 칠오 퍼센트인데 시장보다 온라인 스터디는 이제 이거는 평균 해놓은 거고, 제가 <laughs> 조금 더 기분 좋으려고 평균을 해놓은 거고, 합계로 보면 어, 이십구 점 이일 퍼센트가 어, 빠졌고, 그다음에 오프라인은 십오 점 구팔 퍼센트 거의 십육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그다음에 어, 다른 스터디는 십이 점 육오 퍼센트가 빠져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나만 안 좋은 거 아니다. 전체적으로 다들 마이너스 폭이 컸다. 또 이게 섹터마다 다르겠죠. 뭐 에너지, 뭐 방산 그쪽 어, 갖고 계신 분들은 좋았을 것 같고, 음, 반도체나 또 뭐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갖고 있는 분들은 어, 반대로 갖고 있는 분들은 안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엄청 저도 <laughs> 스터디도 한두 달 좀 쉬고 싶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도 음, 같이 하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하니까 그래도 일정대로 어, 좀 루틴을 만들어서 하는 게 스터디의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저도 뭐 투자 제대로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피터케이랑 피터케이 형님이랑 선지장 형님, 소석의 크게님 뭐 보고 흉내 내면서 어, 했던 게 뭐 이십 년, 십구 년, 이십 년부터 어, 투자 기간은 뭐 십 년이 됐지만 제가 아이디가 팔 회 말이라서 <laughs> 그 뒤에 한 삼 년 지났으니까 십일 년 됐, 됐는데 뭐 제대로 한지는 삼 년, 사 년 됐는데 그 사이에 두 번 완전히 크게 폭락을 경험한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사실 시장하고 전혀 상관이 없이 어, <laughs> 음, 모멘텀 투자를 하고 뭐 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이제 힘들잖아요. 힘들 때 이렇게 힘 없는 개인 투자자들끼리 모아서 모여서 같이 음, 이렇게 뭐 탐방도 가보고 컨퍼런스 콜, 그 다음에 주총 같이 가면 혼자 가는 것보다는 외롭지 않을 것 같아서 어, 같이 음, 힘내서 일정 맞는 분들끼리 조율하고 뭐 제가 그냥 뭐 다리 역할만 하는 거죠, 저는. 그래서 두 스터디가 같이 조율하고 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나중에 뭐 또 다른 저희 이제 지역 사회가 넓진 않으니까 여기 뭐 서울 계신 분들은 자주 갈 수 있겠지만 그래서 다른 스터디까지 한번 음, 의사를 여쭤보고 이렇게 같이 스터디 뭐 약간 음, 하드코어하게 주식 하시는 분들 이제 있으시면 그 스터디랑 같이 해서 이렇게 음, 탐방이랑 컨퍼런스 콜, 그 다음에 주총 같이 뭐 일정 잡아서 어, 가실 분들은 음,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 해봤습니다. 이렇게 어, 저희 스터디 원들도 원했고 그러면 다른 스터디도 이런 약간 음, 부족함에 대해서 갈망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어, 근데 저도 칠월달, 팔월달 이제 종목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일단 음, 저희가 어, 매달 발표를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 쉽지 않은 장이지만 종목은 업데이트 했으니까 다들 업데이트 해 주시고 어, 힘내서 이제 상반기 끝났으니까 하반기부터는 그래도 조금 더 반등도 하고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음, 뭐 그냥 제 생각을 좀, 저도 블로그를 만들까 고민을 엄청 이번 기회에도 많이 했는데 블로그가 있거든요, 저는. 근데 개인 그냥 용도로 쓰고 유튜브를 해왔으니까 어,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던 음, 플랫폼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제가 조금이나마 어, 뭐라도 전달할 수 있는 역할을 한다고 하면 유튜브가 어, 다른 지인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쪽으로 계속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 하반 상반기 정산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스터디 개인 뭐 계좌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어, 결론은 다 안 좋다. 어, 힘내서 <laughs> 잘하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우상하게 하거든요. 코스피 뭐 코스닥 지수는. 그래서 좋은 기업 가지고 음, 잘 가지고 있자라는 게 결론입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